네, 안녕하세요. 카랑카랑입니다. 오늘의 맛식체크는 치킨 데리야끼 세트입니다. 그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브웨이 세트는 기본적으로 콜라, 그리고 쿠키, 그리고 치킨 데리야끼 샌드위치 이렇게 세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럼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? 파마산 빵으로 했고요. 저는 이게 서브웨이는 가면은 재료랑 빵이랑 치즈를 선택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선택권이 많아서 정말 좋은데, 오, 어니언 소스랑 hot chili를 넣었거든요. 제가 매운 걸 잘 먹는 편은 아닌데 조금 두렵네요. 와, 보이세요? 요 야채들, 야채랑 치킨데리야끼. 진짜 푸짐하죠? 제가 평소에 봐왔던 샌드위치들이랑은 급이 달라요. 물론 가격 차이도 있지만, 치킨데리야끼, 피자 위에 올라가는 동그란 검은 거 이름을 모르겠어요. 양파, 양상추, 피클, 토마토, 피망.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맛있겠죠? 제가 아까 파마산 했다고 했잖아요. 이 파마산 빵은 이 겉에 있는 게 약간 향신료 비슷한 것 같은데 이 향이 좀 별로예요. 그리고 지금 핫칠리를 했는데 좀 맵다고 하셨었는데 진짜 조금 매워요. 제가 매운 걸 잘 못 먹는데 그래도 그렇게 막 매운 정도는 아니고요. 이 치킨 데리야끼 같은 경우에는 치킨 데리야끼가 일단 조금 짜요. 그래서 나머지 야채들이 짠 거를 좀 맞춰주는 수순을 밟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서브웨이니까 당연히 야채들은 다 신선하고요. 쿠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쿠키가 쫀쫀하면서 이 화이트 초코가 들어오니까 달달함과 쫀쫀함이 같이 공존하는 그런 쿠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바삭바삭하면서 쫀쫀하고 달달한, 맛있습니다. 그렇다고 달달한 게 너무 과하지 않아요. 서브웨이는 본인이 음료를 직접 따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얼음 양도 조절할 수 있으니까 가서 얼음 양은 조금 하고 음료수는 좀 많게 해서 포장해 오거나 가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의 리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